매일 조금씩 나는 별이니 출발이니 여행이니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이런 것들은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중에 은연중 입 밖으로 나오게 된 것이었다. 사흘째 되는 날, 바오밥 나무의 비극을 알게 된 것도 그렇게 해서였다. 이번에도 역시 양 덕분이었다. 마치 무슨 심각한 의문에 사로잡힌 듯이 어린 왕자가 느닷없이 내게 물었으니 말이다.
양이 작은 나무들을 뜯어먹는다는데 정말일까?
그럼 정말이지.
이야, 그거 참 잘됐다.
양이 작은 나무들을 뜯어먹는다는 게 왜 그리도 중요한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러나 어린 왕자는 말을 이었다.
그렇다면 바오밥 나무도 뜯어먹겠네?
나는 어린 왕자에게 바오밥 나무는 작은 나무가 아니라 성당만큼이나 거대한 나무이므로 한때의 코끼리를 다 몰고 간다 해도 바오밥 나무 한 그루를 다 해치우지는 못할 것이라고 일러주었다. 한때의 코끼리라는 말에 어린 왕자는 웃어댔다.
그럼 코끼리들을 포개 놓아야겠네.
어린 왕자는 또 영리하게 이런 말도 했다.
커다란 바오밥 나무도 자라기 전엔 조그맣게 돋아나지?
그렇긴 하지. 하지만 왜 양이 작은 바오밥 나무를 먹겠어?
아이 참, 그 이유를 모른단 말이야?
하고 어린 왕자는 당연한 일이 아니냐는 듯이 대답했다. 그래서 나 혼자서 이 수수께끼를 푸느라 머리를 짜내지 않으면 안 되었다. 과연 어린 왕자의 별에도 다른 별과 마찬가지로 좋은 풀과 나쁜 풀이 있었던 것이다. 따라서 좋은 풀에 좋은 씨와 나쁜 풀에 나쁜 씨가 있었다. 그러나 씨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땅속 은밀한 곳에 숨어서 자고 있다가 그 중에 하나가 어느 날 문득 깨어나고 싶어지는 것이다. 그러면 그것은 기지개를 켜고 우선 아무 해도 되지 않는 예쁘고 조그만 싹을 햇빛을 향해 슬며시 내민다. 그것이 빨간 무나 장미의 싹이라면 마음대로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도 된다. 하지만 나쁜 식물의 싹이라면 눈에 띄는 대로 뽑아버려야 한다. 그런데 어린 왕자의 별에는 무서운 씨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바오밥나무의 씨였다.
그 별의 땅에는 온통 바오밥 나무씨가 널려 있었다. 그런데 바오밥 나무란 자칫 손을 늦게 쓰면 영영 없앨 수가 없게 된다. 그놈은 별 전체를 다 차지하면서 그 뿌리로 별에 구멍을 뚫어놓는 것이다. 그래서 별은 작은데 바오밥 나무가 너무 많게 되면 별이 산산조각 나고 마는 것이다. 어린 왕자는 훗날 나에게 이런 말을 하곤 했다.
그건 규율의 문제야. 아침에 세수를 하고 나면 나의 별도 정성 들여 몸단장을 해줘야 해. 바오밥 나무가 아주 어릴 때는 장미와 비슷하지만 곧 장미와 구별할 수 있을 만큼 자라면 규칙적으로 신경을 써서 바오밥 나무를 뽑아버려야 하는 거야. 그건 정말 귀찮긴 하지만 아주 손쉬운 일이야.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우리 땅에 사는 어린이들이 머릿속에 잘 새겨둘 수 있도록 멋진 그림 하나 정성껏 그려보라고 내게 권했다.
그 어린이들이 언젠가 여행을 하게 되면 도움이 될지도 몰라. 마땅히 할 일을 나중으로 미루어도 별 탈이 없을 때도 더러 있지만 바오밥 나무의 경우 그랬다간 반드시 큰 사고가 생겨. 난 게으름뱅이가 사는 별을 하나 아는데 그 게으름뱅이는 작은 나무 세 그루를 소홀히 한 채 그냥 내버려뒀었어.
그래서 어린 왕자가 일러준 대로 나는 그 별의 그림을 그렸다. 나는 도덕군자 같은 말투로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바오밥 나무의 위험을 아는 사람은 너무나도 적고 어떤 소행성에서 길 잃은 사람이 당하게 될 위험은 너무나도 큰 것이므로 딱 한 번만 예외적으로 마음을 고쳐먹기로 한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한다. 어린이들이여, 바오밥 나무를 조심하라. 내가 이 그림을 이토록 정성스럽게 그린 것은 내 친구들이 나와 마찬가지로 오래전부터 자신도 모르게 감수하고 있는 위험에 대하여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이다. 내가 그림을 통해 주게 된 교훈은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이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런 의문을 가질지도 모르겠다. 왜 이 책에는 바오밥 나무의 그림만큼 거창한 그림들이 없는 것일까? 그 대답은 아주 간단하다. 그리려고 노력은 해보았지만 성공하지는 못했기 때문이다. 바오밥 나무들을 그릴 때에는 급박하다는 감정으로 온통 정신이 고조되어 있었던 것이다.
아, 어린 왕자여. 나는 이렇게 해서 조금씩 너의 연약하고 쓸쓸한 생활을 알게 되었다. 너에게는 오랫동안 구경거리라고는 그저 해지는 광경의 감미로움밖에 없었지. 나흘째 되던 날 아침 네가 이런 말을 했을 때에야 나는 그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나는 해가 지는 광경이 좋아. 우리 해지는 걸 보러 가.
아직 기다려야 해.
뭘 기다려?
해가 지길 기다려야 해. 처음에 너는 몹시 놀란 표정이었지. 하지만 곧 자기 말이 우습다는 듯 웃음을 터뜨리며 이렇게 말했어.
지금도 내가 우리 별에 있는 것만 같아서.
그럴 수 있겠지. 누구나 다 알다시피 미국이 정오일 때 프랑스에서는 해가 지지. 단숨에 프랑스로 달려갈 수만 있다면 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불행히도 프랑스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그러나 너의 조그만 별에서는 의자를 몇 발짝 뒤로 물려놓기만 하면 되었지. 그렇게만 하면 맘 내킬 때마다 해지는 광경을 볼 수가 있었던 거야.
어느 날은 해지는 걸 44번이나 본 적도 있어.
그리고 잠시 후 다시 말을 이었지.
그런데 몹시 슬플 적엔 해지는 게 좋아져.
44번 본 날, 그럼 넌 그렇게도 슬펐던 거야? 닷새째 되던 날, 이번에도 양 덕분에 어린 왕자 생활에 또 다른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는 오랫동안 속으로 곰곰이 생각한 끝에 튀어나온 말인 듯 느닷없이 내게 물었다.
양이 말이야, 작은 나무를 뜯어먹는다면 꽃도 먹겠지?
양은 닥치는 대로 뭐든지 먹지.
가시가 있는 꽃도 먹어?
그럼 가시 있는 꽃도 먹지.
그렇다면 가시는 무엇에 쓰이는 거지?
나는 그걸 알 수가 없었다. 나는 그때 엔진에 너무 꼭 조여진 볼트를 빼내는 일에 잔뜩 정신이 팔려 있었다. 비행기의 고장이 매우 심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고 또 마실 물도 얼마 남지 않은지라 최악의 경우가 예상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가시는 무엇에 쓰는 거지?
어린 왕자는 한번 물어보면 결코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었다. 나는 볼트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 있던 중이라 아무렇게나 대답해버렸다. 가시? 그건 아무 쓸모도 없는 거야.
그래?
잠시 아무 말이 없다가 어린 왕자는 원망스럽다는 듯이 이렇게 톡 쏘아붙였다.
거짓말 마. 꽃들은 연약해. 그리고 순진해. 꽃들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자신을 보호하는 거야. 가시가 있으니 자기들은 무서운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라고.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때 나는 속으로 요놈의 볼트가 그래도 꼼짝을 안 하면 망치로 두들겨서 튀어나오게 하겠어 하고 생각하는 중이었다. 어린 왕자는 다시 내 생각에 훼방을 놓았다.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꽃들이...
그만해도 그만. 난 아무 생각도 안 해. 난 아무렇게나 대답했을 뿐이야. 나에겐 지금 중요한 일이 있어. 어린 왕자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나를 쳐다보았다. 어린 왕자는 손에는 망치를 들고 손가락은 시커먼 기름투성이가 되어가지고 그에겐 아주 못생겨 보이는 무슨 물건 위로 몸을 굽히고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다.
아저씨도 다른 어른들과 똑같이 말하네.
이 말에 나는 좀 부끄러워졌다. 그러나 그는 사정없이 말을 이었다.
아저씨는 모든 걸 혼동하고 있어. 뭐든 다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놓고 있잖아.
어린 왕자는 진짜로 성이 잔뜩 나 있었다. 그는 온통 금빛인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나는 어떤 별에 살고 있는 얼굴이 뻘건 아저씨 하나를 알고 있어. 그는 꽃향기라곤 맡아본 적이 없어. 별을 바라본 적도 없고 누구를 사랑해본 적도 없고 오로지 계산밖에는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었어. 그러면서 온종일 나는 진지한 사람이야, 나는 착실한 사람이야 하고 되풀이하면서 여간 거만하게 구는 게 아니야.
뭐라고?
버섯이라니까!
이제 어린 왕자는 너무 화가 나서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수백만 년 전부터 꽃은 가시를 만들어 갖고 있어. 그런데도 수백만 년 전부터 양들은 꽃을 먹어왔어. 그런데 어째서 꽃이 아무런 쓸모도 없는 가시를 만들어 가지느라고 그토록 애를 쓰는지 알려고 하는 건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지?
양들과 꽃들의 전쟁 같은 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지? 이건 얼굴이 뻘건 뚱뚱이 아저씨가 하는 계산보다 더 심각하고 중요한 일이 못 된다 이거지? 그런데 만약에 내가 내 별 말고 다른 어디에도 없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꽃을 하나 알고 있다면, 그런데 어린 양 한 마리가 어느 날 아침 무심코 그걸 그냥 덥석 먹어 없애버린다면 그건 중요한 일이 아니라 이거지?
어린 왕자는 얼굴이 빨개져서 말을 이었다.
만약 누군가 수백만, 수천만 개나 되는 별 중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꽃을 사랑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바로 그 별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야. 저기 어딘가에 내 꽃이 있겠지 하고 생각하면서 말이야. 그렇지만 양이 그 꽃을 먹는다고 생각해봐. 이건 그에게는 갑자기 모든 별들이 다 꺼져버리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런데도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어린 왕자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는 갑자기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어둠이 내린 뒤였다. 나는 손에서 연장을 내려놓아 버렸다. 망치도 볼트도 목마름도 죽음도 모두 다 우습게 생각되었다. 어떤 별에, 어떤 떠돌이 별 위에, 나의 별인 지구 위에 내가 위로해 주어야 할 한 어린 왕자가 있었던 것이다. 나는 그를 품 안에 안았다. 그를 안고 흔들어 달래면서 나는 말하고 있었다. 네가 사랑하는 꽃은 이제 위험하지 않아. 너의 양에다가 굴레를 그려줄게. 그리고 네 꽃에는 울타리를 쳐주고 또... 나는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알 수가 없었다. 나 자신이 너무나 서툴게만 느껴졌다. 어떻게 해야 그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그와 한마음이 될지 알 수가 없었다. 눈물의 나라란 이토록 신비로운 것이다.